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중급묘수풀이 시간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문제는 정말 초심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당황하시고, 실전에서 이런 거 나오면은 어쩔 줄 몰라 하시는 이러한 장면인데요. 자, 지금 백이 이렇게 끼워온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은 이렇게 이제 붙여서 백돌을 다 잡았다 이렇게 생각을 한 장면인데, 왜냐면 이거 두면은 이렇게 이어서 궁도가 너무 좁으니까 이거 도저히 살 수가 없죠. 여기에서 백이 여기 끼워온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정확히 두어서 이 백 대마를 다 잡아야 되는데, 사실 그냥 꼬부려만 뒀으면은 깔끔하게 잡을 수 있던 이런 상황이죠. 자, 상대가 이런 식으로 도우면 이제 생각을 많이 해요. 이걸 도대체 왜 뒀을까? 자, 이거 끊으면 이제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하죠. 뭐 단수 치는 건 따내고요. 이쪽을 빠지는 건 단수 쳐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하지만 흑이 끊었을 때 여기에서 이제 백은 아주 멋진 이러한 수단이 있는데, 그건 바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끝까지 보면 아주 재미난데요. 백이 단수를 치면 이제 흑은 따낼 수밖에 없습니다. 나가는 건 단수 쳐서 이렇게 패가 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은 하나 따내야 되고요. 계속해서 이제 막고 백이 따내면 흑이 단수를 칩니다. 자, 그러면은 뭐 있는 거는 이제 백이 두 집 날고 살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두는데요. 이게 좀 헷갈립니다. 백이 따내고 넘어가면은 이제 따내는 요 자리가 선수가 되는데요. 단수 치면은 따내고요. 이렇게 두면 이어서 요 형태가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헷갈리시는 분들 계신데, 대충 여기까지 수읽기 해놓고 이거 뭐 대충 백이 죽지 않겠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왜냐면 이제 백이 한 집도 안 되니까, 안 나니까. 하지만 이게 따내고 요렇게 따내는 게 선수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끊는 거는 안 된다는 거. 요건 이제 좀 약하신 분들, 좀만 이제 기록이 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패가 난다는 걸 알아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태연하게 두시는 분들 계신데, 요건 뭐 뭔가 이렇게 두면 이제 잘 안 될 것 같은 거죠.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이제 이거 둬가지고 열심히 백의 흑의 수를 줄여도 이거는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백에게 멋진 이러한 수가 있는데, 바로 뒤로 이렇게 먹여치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흑이 따내면은 단수 한 방을 치고요. 따내면 또 뒤에서 돌려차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아까와 똑같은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두면 따내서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장면에서 우리는 패를 만들어주면 절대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은 백돌을 그냥 잡을 수 있을까? 야, 거기는 이 한 점, 그 방법은 바로 이 한 점을 그냥 잡질 않는 거예요. 여기서 아주 차분하게 두는, 침착하게 두는 건데 바로 이렇게 흑이 아래로 빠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으면은 흑이 넘어가고요. 막으면은 단수 쳐서 요거는 이제 흑이 백돌 석점을 잡게 되죠. 그리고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젖히는 거는 흑이 가만히 단수 쳐서요. 이건 뭐 그냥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흑 1로 가만히 빠지는 이 수가 아주 좋은 이런 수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요거는 먹여치는 수, 요게 있고요. 끊는 거는 마찬가지로 백이 단수 치고 이렇게 요런 식으로 패를 만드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형태는 초급자분들, 특히 이게 중급자분들 되시면 대충 아셔요. 초급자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이러한 기술 중에 하나다. 바둑의 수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정말 유명한 모양이죠. 자, 지금 흑이 여기를 붙였어요. 자, 요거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백이 어떻게 둘 것이냐 이건데, 자, 이 상황에서, 자, 흑이 붙였을 때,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의 최선이다. 쉽게 말해서 이제 백이 이 흑 한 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건데, 요즘 이제 초심자분들이 뭐 이렇게 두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게 백이 요게 지금 이제 여기에 바둑돌이 있잖아요. 이 백이 하수가 아닙니다. 요건 이제 수가 안 나요. 자, 그래서 이 형태가 이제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뭐 요새는 이제 많이 사라졌지만 양걸침 뒀을 때 백이 이렇게 이제 붙이고 나와서 나온 형태죠. 입구자 두고 요거 둔 다음에 이렇게 이제 흑이 날일자로 뒀잖아요. 여기서 백이 이제 젖히면은 요거는 뭐라고 했지? 수가 안 납니다. 근데 이건 후수가 되니까 백이 여기서 응수타진을 한번 이렇게 해본 건데, 이게 이제 아주 심오한 응수타진이에요.
만약에 흑이 이어준다고 하면은 이제 자체로 백이 교환을 했다 이거죠. 나중에 뭐 이런 식으로 흑돌 전체를 공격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두거나요. 이거 이제 흑이 받아주면은 그때 젖히겠다 이것입니다. 하지만 흑이 단수 치고 이렇게 젖히니까 이제 백이 손을 뺀 건데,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잡으러 온 거죠. 자, 이때 흑 백은 요 흑돌 한 점을 어떻게 요리를 할 것인가. 자, 여기선 일단 백이 빠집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흑은 박치기를 할 텐데요. 이으면 넘어가고요. 아래로 빠지는 건 이제 끊어서 백돌 두 점을 잡아버리겠다 이거죠. 자, 하지만 흑이 이렇게 이제 헤딩 슛을 했을 때 백에게는 멋진 이런 맥점이 있는데, 그거는 바로 이렇게 옆구리를 붙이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틀어 막으면은 백이 따라서 막는데요. 단수 치면 이제 빠지고요. 요거는 이제 잡히게 되고, 또 단수 치는 것도요. 마찬가지로 이거 빠져가지고 끊으면 단수 쳐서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틀어 막았을 때 이제 흑은 뭐 A나 B 말고 요렇게 젖히는 이 수를 두는데, 이때 백이 잘 둬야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냥 늘면은 도로 아미타불이 돼요. 이건 이제 단수 치고 빠질 때 끊어서 백돌 두 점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젖힐 때 백은 잘 둬야 되는데 바로 아래쪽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이제 흑이 나가가지고요. 이건 흑돌들이 잡히게 되죠. 또 틀어 막는 거는 끊어가지고요. 이으면 단수 쳐서 요것도 흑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흑이 젖히는 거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끊어서 흑돌 석점이 촉촉수에 걸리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이걸 두고 붙이는 수가 이제 정답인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젖히는 거 절대로 두지 말아야 될 이런 기술입니다. 수법이죠. 자, 이걸 젖히면 이제 백이 단수 치고요. 흑이 이을 때 헤딩을 해버려요. 계속해서 이으면 이제 싹 넘어가는 거죠. 이때는 이제 다른 걸 할 수가 없는 게 나오면 그냥 끊기기 때문에 석점이 단수가 되죠. 예, 뭐 요거 도도 마찬가지로 한 점 잡히는 거랑 석점 잡히는 거 맛보기 이게 됩니다. 또 단수 치는 건 이거 단수 쳐버리면은요, 따낼 때 넘어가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흑이 이렇게 붙였을 때 당황하지 말고 요 붙이는 거, 그리고 좀 더 이제 기력이 되시는 분들은 요 빠지는 것까지 정확하게 기억해 두시면은 요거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이제 바둑 두실 때 실수할 일이 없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백돌 넉 점과 흑돌 5점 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흑은 백돌을 잡아야 합니다. 패가 나면 안 되는데 패를 만드는 건 뭐 이렇게만 둬도 이제 패를 만들 수는 있죠. 예, 하지만 흑은 이 백돌을 그냥 잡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가무가는 이제 불상전이다 <laughs> 하고 욕이 드시는 분들 계신데, 요거는 이제 백이 젖혀주기를 기대를 한 건데 이거는 잡지만 이때는 백도 같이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계속해서 흑이 젖히면 맞고요. 요거 이제 패가 나게 되고 붙이는 건 단수치고요. 막으면 뒤에서 틀어 막아서 비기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아주 좋은 수가 있는데 바로 가만히 일선으로 빠지는 수죠. 계속해서 백이 빠지면은 백이 밀고요. 틀어 막으면은 이렇게 밀고 들어옵니다. 이게 되면은 유가무가로 백돌이 잡히게 되고요. 또 여기서 먹여치는 건 젖히고 단수친 건 따내서 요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가만히 일선으로 빠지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